안녕하세요, 미남입니다. 오늘은 요즘 파워볼과 함께 견줘볼 수 있는 갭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는 다들 적은 돈으로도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은 심리에 다양한 투자를 하시는데요. 그 중에서도 갭투자라는 것이 꽤나 유명하다고 해서 알아봤습니다. 파워볼과 갭투자 두 가지 중에서도 시작했을 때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어떤 투자 방법일지 정확하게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갭투자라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깔끔한 설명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갭투자란 2014년 이후로 서울 수도권을 중심으로 집값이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나타난 부동산 투자 기법을 말합니다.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크지 않아서 전세를 끼고 아파트를 구매하여 시세 차익을 공략하는 것이 갭투자의 핵심입니다. 갭투자는 이자 부담이 없는 남의 보증금, 나의 적은 투자금으로도 집을 여러 채 사들인 후 시세 차익을 거둔다는 점에서 매력도가 높은 투자 방법으로 선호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투자 시장에 엄청난 핫이슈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집값 폭등의 주범이라는 지적이 지속이 되기 시작하면서부터 집값 인상을 잡기 위한 부동산 규제 칼갈이가 결국에는 이 핫했던 갭투자를 못하게끔 하는 분위기로 제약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때는 정말 매력있고 그만큼 인기 있는 투자 기법이었지만 집값 상승의 주범이라는 비판 아래 정부 규제를 피할 수가 없게 된 운명을 가진 갭투자, 과연 파워볼과 비교해본다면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을까요? 앞에서도 이야기를 드렸듯이 전세보증금 그리고 매매값의 차이가 적은 아파트를 공략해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마진거래 환차익과도 비슷한 부류의 투자 방식이기도 하지만 다 금액이라든지 적용되는 것이 부동산이자 집이라는 것이 다른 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한참 알려지며 2014년도부터 유행하고 이익을 많이 얻었었지만 지금은 많이 사그라들고 있는 점에서부터 파워볼과의 경쟁 여건조차도 잘 갖춰지지 않은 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갭투자는 일단 수천만 원의 돈만으로 수억짜리 집을 산다라는 부분에서 불법이라든지 혹은 정당치 못한 방법 아니냐라는 지적이 있긴 했었지만 엄연히 따져보면 불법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최소 70%를 상회하는 곳에다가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당연히 집값이 거꾸로 폭락 시에는 엄청난 리스크를 감수해야 합니다. 그래서인지 끝물이라도 빠르게 갭투자의 플로우를 타셔서 이득을 얻어보려 하시는 분들이 파워볼과 함께 비교 분석을 해보고 고민을 하신다는 말을 듣고 비교를 좀 해드릴까 생각했습니다. 아무래도 집값 상승에 대한 확실함이 없다면 금액적인 이득은커녕 리스크가 너무 큰 부분이고 요즘에는 부동산 규제율도 매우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위험성은 당연히 다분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지방의 경우 특히나 조정장세가 빈번해서 갭 투자자들의 경우 쉽게 발을 빼지도 못하는 웃지 못할 상황도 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너무 큰 리스크를 안고 가기에는 무리가 있는 갭 투자보다는 안정적으로 꾸준히 노력한 만큼의 돈을 천천히 파악해가며 얻어갈 수 있는 파워볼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투자 방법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아직도 수익을 위해서 갭투자와 고민을 하고 있으시다면 오늘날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정말 손해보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수익을 볼 수 있는 것은 어떤 것인지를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후회 없는 결정에 좋은 투자 선택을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